요한복음 2장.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2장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후 처음으로 행하신 기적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갈릴리 가나에서 열린 혼인잔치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을 예수님께 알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인들을 시켜 항아리에 물을 채우게 하신 후 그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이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은 예수님의 신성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속에 들어왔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평범한 잔치에서 기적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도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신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평범하고 부족한 것을 충만하고 풍성하게 만드신다라는 메시지 또한 담고 있습니다. 잔치의 즐거움과 포도주가 성경에서 종종 축복과 기쁨의 상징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기쁨과 풍성함을 예표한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의 두 번째 부분에서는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 성전에 방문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매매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시고 채찍을 만들어 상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세속적인 거래로 더럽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 많은 상인과 환전상들이 성전 안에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정말로 경건한 제사와 기도를 방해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16절의 말씀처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할 장소가 세속적인 거래로 더럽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상인들과 돈 바꾸는 환전상들을 쫓아내신 사건 후에 어떻게 그가 이런 행동을 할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 증명할 무언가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표적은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이나 기적적인 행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성과 또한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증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의 종교자들이 예수님의 권위와 정체성에 대해 의심하고 도전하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그들의 질문에 답을 하시는데요. 19절부터 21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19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전은 바로 예수님의 몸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는 말씀이죠. 유대인들의 요청대로 그들이 성전을 헐면, 즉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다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기록하고 있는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 후에야 그 의미를 깨달았다고 요한복음 저자가 나중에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할 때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해 주고 계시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언약의 시작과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의 중보자가 되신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2장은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고 있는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단지 뛰어난 선생이나 예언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인류를 구원하실 분이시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2장을 통해서 또 우리 건강한 성도에게 적용해야 될 부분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기적보다 믿음을 선택하겠습니다. 입니다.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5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을 신뢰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이 첫 번째 기적이 마리아가 믿음으로 반응을 할 때 그 기적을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기적을 구하는 어떠한 놀라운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라기보다는 정말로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경험되어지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하여서 복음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흘러갈 수 있음을 경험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내 삶의 성전을 새롭게 정결케 하겠습니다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2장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결케 하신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과 일상 가운데 불순한 것, 우리의 삶의 욕심이라든지 자기중심적인 생각과 행동들, 거짓말 등 이런 불순한 것들을 제거하며 오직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의 삶을 살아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예배의 삶을 통하여서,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고백되어짐을 통하여서 복음이 드러나는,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증명되어지는 그런 귀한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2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예수님은 나의 삶에 기쁨과 또한 풍성함을 공급하시는 진정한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정말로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대로 행하는 삶 되게 도와주시고 성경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는 그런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로 넉넉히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